안녕하십니까, 채작가입니다. 방금 전에 제이비랑 출장을 갔다 왔습니다. 캠핑카 촬영을 하러 갔다가 카라반도 보고 여러가지 행사에 어떤 영상을 담고 왔는데, 저희가 고속도로에서 아이오닉5 실물을 보게 됐네요. 나름 괜찮았습니다. 여러가지 제 범위 내에서 제 시야적이고 제 주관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생각보다 많이 컸고요. 생각보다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급하게 핸드폰으로 담아봤고, 우리 테스터 드라이버 선생님께서 조금 달리시더라고요. 따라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빠르다기보다는 차가 워낙 많아서 <laughs> 좀 그랬는데, 자, 한번 그 모습 보실게요. 따라갈 수는 없지. 안 될 것 같은데. 자, 여러분, 공도에서 아이오닉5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좀 멀리 있어서 카메라가 흔들리는데 이해해 주시고요. 잘생겼네요, 생각보다. 그리고 생각보다 큰데요, 여러분. 자, 자세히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생겼네요. 좀 빨리. 백밀러는 보시다시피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자, 좀 더 빨리 가. 제이비가 운전해주고 계신데 앞모습을 안 보여주시네요. 자, 테스트 드라이버님께서 느끼신 건가요? 좀처럼 기회를 주지 않으시네요. 저 차 엉덩이 붙을 수 있어? 네. 가. 자, 엉덩이 추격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도에서 아이오닉5를 이렇게 한번 보게 되네요. 자, 이렇게 공도에서 아이오닉5를 봤고요. 사실은 제가 테슬라 Y 모델을 살펴보기 위해서 하남에 다녀오는 길이었습니다. 테슬라 Y, 제이비가 운전석에 앉아서 그 모습을 제가 뒷좌석에 앉아서 한번 담아본 짧은 영상이 있는데 한번 보실게요. 생각보다 공간이 좀 좁았습니다. 아이오닉5가 조금 더 큰 공간을 제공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테슬라 Y 가격대가 7천에서 8천만 원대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아닌가요? 6천에서 7천이었나요? 어쨌든 비쌉니다. 아이오닉5도 비싸지만 보조금 받을 수 있고 테슬라 Y도 보조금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큰 차를 생각하신다면 테슬라 Y는 사실 작은 차량이고 테슬라 3하고 비교를 했을 때는 큽니다. 근데 테슬라 X랑 비교했을 땐 좀 작습니다. 어쨌든 한번 보고 가실게요. 제이비 어때?
네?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뭔가 작은 것 같아요, 너무.
공간이?
네, 공간이.
여러분 작대요. 테슬라 Y입니다. 제이비 내려봐요. 네? 열주 안 해. 여러분 크진 않습니다. 이렇게 크진 않고 나머지 아이오닉5 주행 모습, 추가적인 영상 모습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오닉5 공도에서 모습 한번 보시죠. 이제 앞으로 많이 보실 거예요. 자, 좀처럼 앞모습을 보여주지 않으시네요. 오늘 아무래도 뒷모습만 보는 걸로 하시죠. 이렇게 리얼하게 한번 담아봤고, 아이오닉5 이제 사전 예약 및 뭐 계약 중이지만 인기가 그래서 어쩐지 인기가 좀 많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생각보다 크다라는 의미. 우리 대한민국 분들은 이제 큰 차 좋아하시잖아요. 그리고 전기차고 실용성이 있고 마치 파워 뱅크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점적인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인기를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좋은 느낌 받았고요. 나머지 계속해서 좋은 내용 있으면 바로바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BMW X3 M 스포츠 패키지가 아니에요. M 차량인데 짧은 영상으로 한번 퍼포먼스와 몇 가지 내용들을 한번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볍게 살펴볼게요. 자, X3 M입니다. M 패키지가 아니에요. 진짜 M이에요. 정말 잘 달려요. 측면 실루엣 한번 보시죠. 고출력, 고배기량을 갖고 고속 질주했을 때 배기 사운드를 한번 실내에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보셨고요. 자, BMW X5 그것도 M인데 가격은 뭐 1억이 훨씬 넘죠. 자, 이 차량에 갖고 있는 퍼포먼스도 있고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후방 그 보조장치라고 하나요? 후진 보조장치죠. 약 한 50m를 주행을 했을 때, 직진을 했을 때, 물론 저속입니다. 그 50m에 대한 거리를 데이터로 누적을 시키거든요. 운전자가 좀 힘든 경우도 있어요. 초보자분들이 힘들잖아요. 그럴 때 좀 편리한 기능으로 제공되는 게 있는데 어떤 기능인지 한번 살펴보시고, 고출력, 고배기량을 갖고 고속 질주했을 때 배기 사운드를 한번 실내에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여러분, BMW M50i 지금 경험했고요. 이 친구 강력한 퍼포먼스를 누리다 보니까 팬이 돌아가네요. 이거는 터보차들의 공통된 특징이고, 뒤에 엉덩이 한번 보고 가실게요. 지금 얘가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거 따로 되는 거, 이거 공간 한번 보여주세요. 에어쇼바가 들어있기 때문에 닫으면 한 번에 닫힐걸요 아마? 그렇죠? 이거는 뭐 랜드로버만의 어떤 그런 기능은 아니에요. 이제 옛날부터 원래 X5 썼었고요.
쭉 들어가시다가 후진 보조장치를 한번 써볼 거예요.
예.
자, 쭉 들어가셔서 네, 좀 더 가셔서 이제 주차 공간 찾으신다 생각하고 가시다가 왼쪽으로 네, 턴을 해보실게요.
예. 더 갈까요? 예, 한번 가볼게요. 좀 더 가서, 예, 왼쪽으로 가볼까요? 왼쪽으로,
네, 이렇게 오셨다가 자, 여기서 이제 정지 한번 해주시고요.
예,
이거 50m를 기억합니다.
정지하고, 아, 그거, 예, 후진 기어, 아이고, 넣고, 예, 후진 보조장치 눌러보겠습니다.
후진 기어 넣으시고요. 네, 넣으시고 저기 후진 보조 장치를 눌러주세요. 네, 50m 뒤엔 브레이크 밟으셔야 되니까 놔보세요.
예, 브레이크 떼겠습니다.
네,
엑셀레터 한번 좀 해줄까요?
네,
예. 저 브레이크는 제가 해야 되는 건가요?
네, 50m 지나서요.
그죠, 그죠. 50m 지나서, 예.
네, 50m까지는 그냥 자기가 갑니다.
오호, 세상에. 야, 여러분, 대단합니다. <laughs> 50m에 이제 점점 카운트 시키면서 30m 남았고, 그거를 그대로 기억을 하네요.
네,
제 핸들링을 그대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브레이크 대기하고 있고요. 방금 속도가 조금 빨라서 브레이크 조금 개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와, 우리나라 그 도로 여건상 가장 필요한 기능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이것 때문에 싸우거든요. <laughs> 아, 아까 제가 여기서, 그죠? 여기서 멈출게요. 저는 왜냐면 여기 주차를 할 거니까. 아, 그러면 지금은 꺼도 되겠네요.
네.
예, 끄고. 와우, 여러분 대단한 기능입니다. 여기는 천안 삼천리 모터스 전시장입니다.
여러분, X5 M50i 괴물입니다. 장난 아니고요. 지금 천안 삼천리 모터스 전시장에서 제가 시승차 잠시 제가 협조 요청해서 이렇게 한번 경험을 해보고 있는데 오늘 완전 신세계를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내리기가 싫을 정도로 참 좋은 괴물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자, 자동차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매장 한번 방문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번 보셨고요. 계속해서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짧은 영상이었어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